차인표 사진 TVNSTY 불꽃미남 불꽃미남 차인표가 고충을 털어놨다. 6일 첫 방송된 TVN 스토리 예능 프로그램 불꽃미남에서는 배우 차인표가 출연해 자신의 일상을 공개했다. 김숙, 이지혜, 이미도, 최예나가 MC로 나섰다. 이날 차인표는 새벽 5시 러닝으로 하루를 시작했고 곧바로 헬스장으로 향했다. 그는 헬스장에서 하체 운동 50분, 가슴 운동 40분의 헬스 루틴을 진행했다. 나이 55세인 차인표는 사람이 50세가 넘어가면 평생 동안 자세를 잘 유지 못했기 때문에 몸에 이상 신호가 온다며 그래서 재활 운동을 하고 있다고 밝혔다. 이어 재활 운동을 먼저 하루에 30에서 40분 정도 하고 무게는 가벼운 무게부터 드는 연습을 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차인표는 34년 지기 친구 김광수 씨와 함께 머슬 매거진 커버 모델에 도전하기로 했다. 그는 친구와 버킷리스트를 공유했는데 머슬 매거진의 커버 모델을 하고 싶다고 해서 같이 하자고 했다. 건강하게 잘 늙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자고 생각했다고 말했다.